가리봉 연가 김치영. 이승과 저승의 경계에 선 이들이 밤이면 날개를 신은 가리봉 비둘기 고시원. 언제나 33개의 방에 33마리. 김씨 할아버지도 언제부터 가리봉 비둘기였다. 왼쪽 발목은 어디서 잃어버렸는지 비탈진 걸음으로 탁발을 다녔다. 관절염과 아랫배 통증도 항상 데리고 다녔다. 사이좋은 그 모습이 고시원에선 어울려 보였다. 가끔 부산에 사는 아들 하나 궁금했지만 사는데 아무 상관없는 눈치였다. 아버지가 내게 해준 게 뭐가 있어요? 무슨 염치로 찾아오는 거예요? 옆방에서 이따금 들리는 코 고는 소리, 밤늦게 울려 퍼지는 시큼한 라면 냄새, TV에서 마포대교 야경이 그럴싸하다는 말에 김씨 할아버지 괜시리 잠이 오지 않았다. 아무래도 메모 한 장은 남겨야 할 것 같았다. 그동안 길을 찾느라 옥신각신했는데 이제야 속이 후련합니다. 새벽 환하게 길을 나서는 김씨 할아버지. 모처럼 발자국이 또렷또렷했다. 탁발을 마친 자는 결코 뒤돌아보지 않는다. 그날 저녁 돌아온 비둘기는 모두 32마리였다. 소설가 김유정씨 계십니까? 김치영. 아지랑이가 첫 손님으로 찾아오는 간이역. 해가 뜨면 들판을 걸어오는 사내가 있다. 끝나지 않은 소설보다 찬란한 가난을 짊어진 사내. 대합실에 오독하니 생의 매듭을 따고 있다. 답장 없는 회신을 기다리는 것도 견디는 것이다. 속없는 열차가 눌러앉다 떠나도 견뎌야 하는 것이다. 봄은 점점 붉어지는데 혼자 서성이던 중천의 해는 어쩌지 못하고 철길을 뭉텅 뽑아 막국수를 끓여 먹는 한낮. 소설로 산다는 건 저무는 하루를 부여잡고 가슴을 뒤져 각혈하는 것이다. 감자 같은 친구와 옥수수 같은 누이도 어쩔 수 없는 병약한 저녁.
어려서 잃어버린 어머니가 보고 싶어 어머니 닮은 여자에게 얼마나 오래 편지를 써댔던가. 얼마나 막무가내로 편지를 붙였으면 무심한 하늘에 말 더듬는 별 저렇게 또록또록 빛이 나는가. 세상은 아픔을 깨야 따뜻해지는 것이다. 기다릴 것 없어야 비로소 매듭짓는 것이다. 동백꽃 지는 봄봄 청량리발 마지막 열차가 들어온다. 봄바람 부는 실레마을 노란 조등 환하고 푸른 눈물의 점순이 달려오는데 아지랑이가 찾아오면 살아나는 이정표 짧은 생이 정차한 김유정이라는 간이역.
시인 김치영은 서울 출신이다. 아오는 조금 모자라고 즐겁게 살자는 뜻의 팔봉이다. 2009년 충북작가 신인상 수상으로 문단에 등장했다. 고전 강의와 번역가로 활동 중이다.